노래하는 사람들이 만든 그 팀이에요. 저희들 타이틀처럼 작은 이야기를 무대를 통해서 만나는 일을 2015년부터 계속 지속해 오고 있고요. 잠깐 홍보를 더 덧붙이자면 다음 카페에 가시면 작은 숲속 이야기라는 카페가 있습니다. 거기 오시면 저희가 그동안에 활동했던 모든 내용을 보실 수가 있고요. 또 앞으로 어떻게 하고자 하는 방향도 다 제시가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고요. 요번에 저희가 그 공모사업에 참가하게 된 이유는 저희가 이제 무대에서 주민분들이나 아니면 저희들 뭐 지역예술인, 아마추어 동호회 많은 분들을 만났었는데 가장 아쉬운 부분이 이분들이 활동하는 그 영역 자체가 제한이 됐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 2018년 경험을 통해서 보면 그 영상이라는 그 매체가 그 사람을 얼만큼 비춰줄 수 있냐에 대해서 저희가 많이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옥수수밭 이야기 2라는 어떤 그 시즌 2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지역에 계신, 여기 와 계신 분들이세요. 여기 와 계신 모든 분들을 저희가 찾아가서 그분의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게 어떨까, 그런 취지의 이번 공모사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